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타이어를 잘 보면 여기 털이 나 있잖아. 이거 도대체 뭔지 알아? 일단 이 털은 스퓨라고 불러. 이 스퓨는 진짜 아무런 기능도 없거든. 그냥 만들다 보니 생긴 거야. 일단 타이어를 만들 때는 여러 공정이 있거든. 그중에서 제일 중요한 과정이 성형이랑 가리 공정이야. 여기서 성형은 대충 타이어 같은 모양을 딱 찍어내는 거지. 그러니까 아무런 무늬도 없는 유연한 타이어를 찍어낸 거야. 그럼 이걸 제품 모양에 맞게 딱 만들어야 할 거잖아. 그때 거리 공정으로 정확한 모양을 잡는 거지. 이때 타이어 모양에 맞는 틀이 있어. 이 틀을 몰드라고 하는데 이 몰드 안에 유연한 타이어를 넣고 강하게 찍어버리는 거야. 붕어빵이라고 생각하면 편해. 근데 이 몰드에 넣는 타이어가 몰드보다 아주 약간 크거든. 그래서 남는 타이어들이 이렇게 생긴 아주 작은 구멍으로 녹아서 실처럼 빠져나오게 돼. 이렇게 막 주렁주렁 실이 달려있으면 보기 안 좋으니까 딱 이쁘게 면도하고 제품으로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새로 뽑은 차나 타이어를 갈았던 차에만 이 스퓨라는 것이 보이고 막 굴리면서 차를 타다 보면 바람에 쓸리든 모래에 쓸리든 바닥에 쓸려서 스퓨라는 친구는 레이저 제모를 한 것 마냥 사라지게 되는 거야. 옛날에는 이런 스퓨라는 친구들을 보고 새 타이어의 상징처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스퓨를 징그럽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나 봐. 그래서 요즘 타이어 회사들은 trimming 공정을 추가해서 처음부터 레이저 제모를 해둔 타이어를 내놓더라고. 옛날에 주차된 차를 보면서 타이어 털을 뽑곤 했는데 그럴 필요